네, 안녕하세요. 꼬꼬찡입니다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선물받으실분 구해요 영상을 보시면 이 선물 받으실 이 들어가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해봤어요. 이거를 이게 너무 소소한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걔를 추가할 물품들을 제가 조금 더 소소하게 <laughs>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이렇게가 있는데요. 이건 먼저 이렇게 보시면 다이소 도일리 페이퍼예요. 이거 두께 하시면은 한 15장 정도 될 것 같고요. 이건 빙산 도일리 페이퍼인데 이게 좀 크게 크다 보니까 여기 안 들어가서 접혀서 들어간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건 접혀서 그렇지 원래 두께는 되게 얇은데 수량은 한 10장 안 되게 있을 거예요. 필요한 대로 넣어드렸는데 너무 소소하게 들어가 있네요. 이렇게 해서 도일리 페이퍼를 추가해보았고요. 이 봉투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샷! 샷! 꺼내기, 꺼내기, 샷! 네, 비인 것 같고요. 마감은 어디 얘로, 마감은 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이거는 말랑푸딩 젤리 괴물이에요. 두께는 이 정도 되고 여기 있던 거 다 넣어드린 거거든요. 말랑푸딩 젤리 괴물 두께샷. 저한테 있는 거, 이쪽에 있는 거 다 드린 거예요. 근데도 너무 소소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으면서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아쿠아 밴드예요. 물에서도 잘 깨지지 않는 밴드고요. 이거는 도무송이에요. 이거 골드 도무송인데 두께샷. 도무송 믹스가 좋아하는 가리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, 열 장, 딱 10장이 들어가 있네요. 도무송 믹스 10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도무송 믹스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이건 테이프인데요. 테이프. 이거는 새 거예요. 보시는 바와 같이. 원래 두께는 이 정도였고요. 한 번도 쓰지 않은 새 거입니다. 너무 소소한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너무 소소해서 진짜 더 추가했는데도 너무 소소하네요. 네, 이렇게 뜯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응? 너무 잘 떼지는데? 한 번 더 꼼꼼하게 붙일게요. 네, 이렇게 마이크 정성으로 잘 붙였습니다. 마이크 두께샷. 그래서 선물받으실분 구하는 영상은 총 이 정도고요. 제가 가끔씩 이렇게 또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. 9월 26일 전까지는. 그 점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